아, 아니다. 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우리 차 타운 친구들한테 어, 과자를 주겠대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헬로 네이버 버전이에요.
과자. 과자를 주는데, 얘가
아저씨가 네이버가 우리 아버지를 죽였어요.
또 걸려서 얘 초콜릿을 유치원 가기 전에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밥 먹고 집에 간 다음 집에 가면
일단 아, 아버지의 갑옷을 여기 아버지의 갑옷을 입고 아버지의 칼을 갖고 가면 되겠어요.
주니까 잠깐만요.
그리고 제 옷은요.
네.
아, 쓸모없어요.
이제 늦게 가야 돼요, 유치원.
아이, 진짜.
왜요?
어, 있었죠.
졌어.
저 아버지의 포션도 갖고 가야겠죠?
늦게 가기 싫다도 예,
지키지 않게 잘 숨겨놔야 합니다.
거짓말이야.
내고도가 다 찝어.
어, 거의 안 해요. 오월달
뭐, 이 정도만 가져가죠. 총이에요, 총.
자, 이거는 선생님 이거 꺼내봐요.
근데 아버지의 총인데요. 이젠. 이제 이 숨겨진 비밀을 찾아야겠어요.
뭐야?
잠깐만요.
일단은 오래 하는 게 문제예요. 가장 문제는 게. 그래야 나중에 전업도 계속 발생할 수가 있는 거고 하는 거지.
응? 가방에다 넣어.
단기적으로 생각하면
여기에다 놓고 엄마한테 보여줘.
아버지, 갔다 올게요. 근데 뭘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근데 아저씨가 제가 유인을 하나? 모르겠어요. 라이터를 찾아야 해요. 라이터를. 라이터가 여기 있어요. 라이터가 이, 이쪽에 있는데, 근데 횃불로 따라가면 아저씨가 오고요. 횃불을 안 놓으면 아저씨가 안 와요.
목요일 날 바빠지고 토요일 날은 일을 안 할 수 있으니까.
자, 여기에요. 여기가 제일 지혜 보이네요.
예.
자, 가짜로 헬로 네이버가 있다고 한번 해볼게요.
형이 사장님 많이 받아보니까
자, 여기에서 헬로 네이버 숨겨진 비밀을 찾죠.
전화도 많이 하고 그래도 요즘은 거의 저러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 있는 게 무엇으로 이제
자, 이 계단 쪽으로 가면 이, 자, 이 문이 있는데 문은 열 수 없어요. 열쇠를 찾고 그 다음에 열어야 해요. 그 알파 사에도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자,
아, 이건 주급제예요?
자, 알파 사는 그냥 뭐 열쇠, 다양한 열쇠 같은 거 찾아야 해요.
예, 예.
뭐 이런
화요일이요, 화요일.
쪽으로 가려면요, 저, 저쪽으로, 거, 저쪽으로 가야 해요. 저 어디냐면요. 자, 이쪽은 그냥 뒷문이고 이쪽으로 가야 이쪽에 갈 수 있어요.
아, 갖고 계셔야 돼요.
열쇠부터 찾죠. 열쇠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제가 헬로 네이버가 안 해봐가지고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버전 좀 해봤어요.
여덟 시인데요. 그, 제가 한 목요일 날 아니면 수요일 날쯤 내가 전화 한번 더 드릴 거예요. 한 여섯 시간 시간하고 날짜.
잠깐만 보죠.
뭐 스위치 같은 게 있어야 문을 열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저 검정고시 삼만 원 나오잖아요.
자, 이거 점프하는 건데 이 점프가 난이도가 허죠!
근데 교육만 받으시면 한 교육만 받으시면 두 분 정도 받으시니까.
그걸 부숴야 합니다. 그럼 이 열쇠를 얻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자,
아니죠. 그러니까 그렇죠. 금요일 날에 교육을 받으시잖아요.
아까 숨겨진 비밀을 찾죠.
그러면 그날은 사만 원인 거예요.
허죠! 어, 어.
근데 만약에 일을 하시잖아요.
자, 이 열쇠는 말고 여기 잠겨 안에 잠겨 있어요.
그러면 십만 원이 되시는 거고.
얘가 어, 저쪽 출구로 가야 해요.
예, 할 수가 있고 안
그럼 카드키를 얻거든요. 근데 빠로를 찾아야 해요. 빠로.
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금요일이기 때문에.
빠로는 도끼예요. 제작진이 빠로를 도끼라고 생각했나봐요. 자, 열쇠를 얻었고요. 자, 여기 아래로 가시면 이 열, 카드키가 있거든요. 이 레버. 이 출구 레버를 그 뭐 출구 열쇠예요. 이 출구 열쇠를 제, 어, 뭐 출구에다가 끼우면요. 그럼 뭐 그 숨겨진 비밀을 찾을 수 있어요. 네. 여기로 갈 수 있는데 이 사다리가 있어요. 뭐 롤러코스터 같은 게 있는데요. 뭐 그거 같은 거 없나 봐요. 아, 뭐야. 자, 여기로 왔습니다. 아, 뭐야. 아, 문 잠겨있어요. 빨리 살려주세요. 문 잠겨있으면 어때요? 그냥 필요도 없잖아요. 빠로만 챙기면은. 빠로, 빠로. 빠로가 여기 있어요. 원래는 대부분 진짜 헬로네이버 알파 삼은 그냥 이 빠로가 있어요. 이 토끼를 얻었어요. 이 도끼가 빠로예요. 자, 아래로 내려간 다음에 쪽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얘기해.
자, 자, 이렇게 같은 걸 부수면 됩니다. 한 개가 숨겨진 비밀이 더 있어요. 원래 저 아까 잠겨있는 걸 거기 있죠? 거기로 갈 수 있어요. 왠지 알아요? 그, 그쪽으로 갈 수 있어요. 아, 그쪽으로 갈 수 있어요.
언니 자고 있어.
우선 아까 제가 갔던 문으로 가, 다시 가고 숨겨진 비밀이 또 있어요.
언니 자고 있어.
바로 이 상자에
언니 자고 있어.
엔더 진주가 있습니다. 이 엔더 진주가 여기다가 넣으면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 사다리로 내려서 음, 우리 큐알코드가 보입니다. 이 큐알코드가 제일 중요한 건 아까 그 김앤팔 그거 봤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았어요. 자, 이제 여기 볼 시간이네요. 아니, 이제는 죽을 그 같은데? 자, 숨겨진 비밀을 못 찾아야겠어요. 자, 자, 이제 아버지의 원수를 갚겠습니다. 아, 아저씨? 없어요? 그럼 제가 간다. 아, 뭐야! 어? 어, 왜 이렇게 안 돼요?
내가 소리 칠게. 우와, 소리 팔아라. 이거를 또 사야 돼.
자, 이제 숨겨진 비밀이 왔습니다. 이 침대에서 자면요, 이게 폭파돼가지고 저 죽었습니다. 아!
예쁘다. 아프다. 아프다? 아, 예쁘다. 예쁘다. 아, 어, 나비 없는데.
자, 이래, 이렇게 헬로 네이버 숨겨진 비밀을 이제 끝났습니다. 자, 어땠나요? 대부분 스토리는 이렇게 해요. 아버지 무덤이 어디지? 제가요, 여기 있습니다.
아니, 그거 내 거잖아.
저 제가 뭐, 뭐, 제가 뭐죠? 프라위.
근데 왜 이거?
프라위?
야?
프라위? 언더테인.
아니,
아버지! 프라위 갖고 왔어요! 제가 숨겨진 비밀을 찾았다고요. 여기에서 이사하는데 여기까지, 으, 아버지. 그래가지고 전 이렇게 숨겨진 비밀을 찾았습니다.
뭐라고.
여러분들 어땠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기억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마인크래프트 스토리를 해보겠습니다.
왜 없어?
그럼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